아, 오늘 제가 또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.
일단 돼지고기가 쫄깃하고 담백하게
역시 저는 프랑크에 맞아요.
잘 뜯는 모습이 진짜 야인 같으세요.
어? 그리고 제 클럽은 부 삼천육백입니다. 제 패드고요. 그리고 이거 제 엄마 폰입니다. 박수! 전설이 하나 있는데요. 음, 치토 레벨 사고, 보 레벨 사, 에프엠 레벨 오, 포코 레벨 칠, 아, 에라 모르겠다. 다음 말씀해드리기는 어렵고요. 해적, 해적. 어? 뭐라고?
입안에 고기 먹고 하면 참 청소해주는 것 같습니다.
해적. 해적은 제 친구, 크크크기랑 해적은 제 친구입니다.
말하는 자일이 생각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
자, 그리고 브루게임즈라는 사람 보이시죠? 이거 우리 아빠요.
주인께서는 그 형님 여기 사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자, 한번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, 이번 영상은 좀 짧게 오 분 찍을 거예요.
어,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.
오토바이 탈 때도 밤되면 누구나 내가
아유, 제가 처음 저 그 사진 딱
누가요?
그 생각했어요.
누가요? 디디고 다녀요?
예.
야! 우리 할머니가 너 왜 이렇게 뒤지고 다녔사래? 우리 할머니가 너 왜 이렇게 뒤지고 다니네?
뭐
너 왜 이렇게 뒤지고 다니네? 응.
음, 아이들
우와. 이런! 아, 두 개 깎였어요. 비비가 용감하게 그냥 애들한테 덤비다가 갑자기 뒤에 누가 펑 해가지고 비비 사망.
몸 자신을 믿고 따라준
아, 지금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.
상생을 지지해준 건 바로 아내였습니다.
모든 김영희 씨 또 만났네요. 아니면 같이 플레이를 눌렀나? X 누른 것 같은데? 아, 시끄러워. 아, 시끄러워.
나를 이렇게 빨아들인 그 사람한테.
죽여, 죽.
나 끝나고 나 할게.
오케이. 여기에 브록이 숨어있거든요?
지금 한 달을 잊지 마시고요.
여기서 앞에서 방하면 죽었을 텐데, 키기 어렵거든요, 그렇게 앞에. 아이. 어, 뭐야?
브로 거기 있어, 지금. 궁금? 거기 없어, 거기 없어, 거기 없어.
어디냐, 비비. 넌 이래.
거기, 거기. 그, 빠세, 빠세.
빠! 까! 어, 뻘궁 썼어, 뻘궁.
그걸 왜 쓰, 그래?
어, 망했어.
한 방인데 뭔 소리야, 제가 왜.
칼 죽여. 오케이, 쇼다운이죠.
머리지.
빠샤볼 해버리죠. 프랭크 나왔어. 응, 응, 응. 공격도 안 하고 그냥 모든 김현우 씨 님이 그냥 핑 해가지고 애들은 다 날라가 버렸어요.
영하의 날씨에 서리까지 내렸는데.
한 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몇 분이냐?
아, 뭐야, 왜 돌아가지 갑자기? 자, 저한테 프랭크가 잘 맞아요.
너 끝나고 진짜 나가.
안녕하세요. 나 준입니다. 아, 또 바뀌었어. 산지 바보님.
참지 못하니까 바보라고 하는 걸 먹어.
왜 저거 깨고 안 먹기만 하고 있냐?
니 먹으라고.
아, 아파요.
어?
일, 이, 삼, 사, 오, 오, 육, 칠, 팔, 구님 아파요.
맞았는데? 야, 맞았는데?
아, 꼭티비 어벤져스.
어디?
꼭티비가 요즘 그렇게 유명하다며요.
뭔?
아, 아. 아, 오지마, 오지마. 다이너마이크. 다이너마이크 쎄?
나 웃지 마야.
무빙 잘해줘야 한다니까요? 다이너는? 무빙!
자기를 때렸어. 자기 팀을.
엄마의 손길? 이거, 내 손길이야, 엄마. 산진바보님 못하시네요. 아니, 그렇게 열 개한테 가가지고 죽는 거는 예의가 아니에요. <laughs> 거의 다 죽이네요, 수바크로스님. 오! 다행이다. 근데 죽을 거라 했다, 찐바보님. 당연하죠. 자, 그럼 오늘 유튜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